신학은 정말 그 깊이가 끝이 없는 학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믿기로 하나님이 무한하신 분이시고 그분의 말씀의 깊이 또한 다 측량할 수 없는 것이 그 이유인 것 같습니다. 이런 면에서 신학자도 아닌 제가 감히 누군가에게 신학을 가르친다는 건 당연히 주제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끊임없이 배워나가는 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된 지식과 깨달음의 일부를 공유하는 것도 괜찮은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스스로 신학적인 의문을 해결할 수 있는 통로가 매우 제한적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 부분은 신학을 하는 사람들도 상황이 크게 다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난해하거나 논쟁이 되거나 궁금한 내용들은 신학교에서도 잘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의문들을 해결받으면서 신앙생활을 하시는데 조금이나 도움을 드리고자 이번에 새롭게 무료 신학 공부 코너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원래 신학은 어렵습니다. 더욱이 신학적인 난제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런 정도 이상으로 쉬울 거라는 기대는 좀 내려놓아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복잡한 설명 빼고 쉽게 핵심적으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첫 번째 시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18살에 처음으로 다음과 같은 신학적인 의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런 겁니다. 조선시대나 복음이 전해지기 전에 태어난 사람들은 다 지옥에 갔을까? 실제로 이러한 의문을 갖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구절을 근거로 내세우면서 복음시대 이전에도 구원받은 사람들이 있다고 결론을 내리는 사람들이 제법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로마서 2장 14절에서 15절입니다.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그러니까 율법이 없는 이방인이라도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가 있는데 비록 그것이 모세 율법이나 복음시대의 계명들과 똑같은 것은 아니더라도 그들에게 소위 마음에 새긴 율법이란 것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양심으로 인한 내적 고발과 변명 역시도 그들의 마음에도 율법의 행위가 새겨져 있다는 사실을 증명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로마서 2장 14절에서 15절이 복음 이전 시대의 사람들이라도 그중 최소 어떤 사람들은 그 마음에 새겨진 율법을 따라 행함으로써 구원을 얻을 수 있었다는 그런 의미일까요? 즉 이 구절이 가령 세종대왕이나 이순신 장군의 구원의 가능성을 열어놓는 근거 구절이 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선은 구원 여부를 떠나서 해당 구절은 그것을 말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로마서 2장 14절에서 15절은 이방인의 구원이 아닌 이방인의 심판에 초점이 맞춰진 진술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저뿐 아니라 대부분의 학자들도 복음 이전 시대의 이방인들이 마음에 새긴 율법을 통해 구원을 받을 수 있었다는 그 해석을 거부합니다. 그 이유는 먼저 바로 인접한 문맥에서 사도 바울은 율법 없는 이방인들에게는 구원은 없다고 다음과 같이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2장 12절 상반절입니다. 무릇 율법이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여기 율법 없이 범죄한 자가 바로 복음시대 이전이면서 율법이 주어지지 않았던 이방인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이방인들이 율법 없이 범죄한 자들로서 다 망하게 된다고 선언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점을 매우 탁월한 신학자인 토마스 슈라이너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바울은 12절에서 이방인의 구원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종말론적인 심판에서 이방인이 망할 것을 말한다. 게다가 이러한 견해가 타당한 이유는 다음 바울의 선언 역시도 이를 잘 뒷받침해 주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3장 9절에서 12절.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처럼 바울은 복음의 은혜가 아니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다 죄 아래 심판을 받고 망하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선언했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로마서 2장 14절에서 15절의 이방인들이 마음에 새겨진 율법을 행하는 것은 구원의 근거가 아니라 오히려 심판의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더글라스 무라는 세계적인 신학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이방인들은 그 모세의 율법을 지니고 있지 않으면서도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아는 방법을 가지고 있다. 이방인이 하나님의 도덕적 요구를 안다는 것은 그들의 유죄를 증명할 뿐이라는 것이다. 또 존 칼빈도 그의 로마서 주석에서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그는 이방인들이 무지를 변명으로 내세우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음을 보여주고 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은 자기들이 의에 대한 어떤 규범을 가지고 있음을 그 행위를 통해 나타내기 때문이다. 자, 마지막으로 총신대 이한수 교수님의 주석에도 다음과 같이 쓰여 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이 나타내는 이러한 율법의 행위를 칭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는 단지 그들이 선행을 할 만큼 충분한 도덕의식을 갖고 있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기 어렵다는 것을 지적할 뿐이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본성으로 행하는 율법의 행위가 그들의 마음에 새겨져 있다는 사실이다. 이제 이것을 제가 아주 쉽게 정리해드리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이방인들도 비록 모세의 율법이나 복음시대의 계명은 아니더라도 그에 상응하는 마음에 새긴 율법이란 것을 소유하고 있다. 즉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전혀 감지 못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으며 따라서 그들도 그 율법의 행위를 실천할 때가 있었던 것이다. 또한 그래서 양심에 따라 가책을 느끼기도 하고 변명하기도 하는 것이다. 하지만 오히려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날 몰랐다고 핑계할 수 없는 근거가 되는데, 왜냐하면 그것은 그들이 모르고 범죄한 사람들이 아니라 알고도 범죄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기 때문이다. 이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두 번째로, 그렇다면 왜 어떤 사람들은 로마서 2장 14절에서 15절을 복음시대 이전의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을지도 모른다는 근거로 보는 것일까요? 제가 보기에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해당 구절이 언뜻 보기에는 마음에 새긴 율법을 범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표면적인 진술만 보면 그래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해당 구절은 이방인이 율법을 실천하는 것보다는 율법을 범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로 로마서 2장 14절 상반절에서 행하다라는 단어는 가정법 동사이기 때문입니다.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자, 여기 헬라어 원문을 보면 여기서 행하다라는 단어로 포이에오라는 가정법 동사가 사용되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가정법이란 현실이나 사실보다는 말 그대로 가정적인 상황을 나타내는 문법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새한글 성경은 이러한 문법을 잘 반영하여 다음과 같이 번역했습니다.
율법을 가지고 있지 않은 다른 민족들이 타고난 본성에 따라 율법에 규정된 일을 한다고 합시다. 그럴 경우에 이 사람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자신들이 스스로에게 율법이 됩니다. 따라서 제가 이해한 이 구절의 진짜 의미는 이렇습니다. 율법 없는 이방인이 마음에 새긴 율법을 통해 율법의 일을 주도적이면서 지속적으로 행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볼 때 가정적인 상황 또는 예외적인 상황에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들도 당연히 선한 일을 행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저도 불신자 때 그랬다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것은 사람들의 마음에 새겨진 율법의 정도에 비하면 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선행의 수준에 비하면 매우 미미한 수준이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 외적인 행위뿐만 아니라 마음과 생각까지도 포함시켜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인 각 사람의 행위를 말할 때는 마음에 숨은 은밀한 것까지도 다 포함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런 이방인들의 죄악된 삶 전체에 비하면 그들이 율법의 행위를 실천한 부분은 매우 이따금씩이면서 매우 부분적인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에 앞서 인용했던 로마서 2장 12절 상반절에서 범죄하다라는 동사는 이와 달리 가정법이 아닌 직설법의 형태를 띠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이 구절에서 범죄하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하마르타노인데 문법을 살펴보면 3인칭 복수, 직설법, 과거, 능동태입니다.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무슨 의미냐면 과거 복음시대 이전이면서 율법이 없었던 이방인들이 실제로 범죄하는 삶을 살아갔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따금씩 범죄하는 삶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범죄하는 삶이 그들 자신의 삶을 지배하는 룰이 되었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다음으로 해당 구절이 이방인이 율법을 실천하는 것보다는 율법을 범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보는 이유는 로마서 2장 15절에 보면 이방인들 안에 있는 양심이 자신의 행위를 고발하고 변명한다고 다음과 같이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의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자, 그러면 여러분, 자신의 행위에 대해서 스스로 고발하거나 변명하는 상황이 어떤 상황을 말하는 것일까요? 율법을 지켜서 행하는 상황일까요? 아니면 율법을 어기고 죄를 짓는 상황일까요? 당연히 죄를 짓는 상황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해당 구절은 결국 불순종이라는 초점으로 마무리됩니다. 결론적으로 로마서 2장 14절에서 15절은 복음과 율법이 없었던 이방인에게도 구원이 있다는 의미보다는 그런 이방인들에게는 구원이 없다로 해석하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원만한 해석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마디로 사도 바울의 의도는 이방인들의 마음에 새겨진 율법과 양심으로 인해 그들의 범죄는 핑계될 수 없으며 따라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의미라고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로마서 2장에 나타난 사도 바울의 궁극적인 의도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모세의 율법을 소유한 유대인들도 마음에 새긴 율법을 소유한 이방인들처럼 율법을 행하지 않으면 오히려 자신들이 소유한 그 율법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핑계할 수 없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들이 복음 이전의 사람들에 대해 구원의 근거로 제시하는 로마서 2장 14절, 15절은 로마서 2장에 나타난 사도 바울의 진짜 의도와 단어와 문법과 문맥을 주도 면밀하게 고려할 때 좀처럼 채택되기 어렵다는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 저의 최종적인 결론은 그럼에도 정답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분명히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여태까지 로마서 2장 14절, 15절이 복음시대 이전의 이방인들에게는 구원이 없다는 의미라고 해석했으면서 갑자기 모른다고 말하면 모순이지 않나요? 네, 충분히 타당한 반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해당 구절은 설명드린 대로 그 의미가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제가 최종적인 결론을 유보한 이유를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다 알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눈에는 예외적으로 보이는 특별 섭리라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실제로 죽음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것이 부인할 수 없는 룰입니다. 그런데 실은 저와 여러분은 모두 이에 대한 예외적인 사례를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바로 에녹과 엘리야입니다. 창세기 5장 24절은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밝히 증언합니다. 이때 세상에 있지 않았다는 것은 죽음에 대한 은유적인 표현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원어의 의미를 잘 반영한 많은 번역본들이 이것을 사라졌다 또는 없어졌다라고 번역하기 때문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사람이 죽으면 곧바로 시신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또 열왕기하 2장 12절에 보면 엘리야가 회오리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엘리야 역시도 죽음 없이 하늘로 올려졌던 것입니다. 또 죽은 다음에는 다시는 회개할 기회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좀 전에 인용해 드린 대로 죽으면 그걸로 끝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믿기로 죽은 다음에도 아주 정말 극소수의 사람들이긴 하지만 천국과 지옥을 경험한 뒤에 다시 기회를 얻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은 일평생을 천국과 지옥의 실존과 실상을 알리면서 성경적인 복음을 전하는 일에 헌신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갓난 아기를 포함하여서 어린아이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기회에 보다 자세히 다룰 생각이지만 만일 선악을 분별할 수 없을 정도로 어린아이인 경우라면 예수님을 믿었던 안 믿었던 간에 그 상태로 죽으면 다 천국에 간다고 저는 믿습니다. 또한 이런 경우들 뿐만 아니라 분명히 구약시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민으로 선택하시고 구원하시는 역사이지만 그럼에도 그 가운데 소수 이방인들의 구원이 포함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대표적으로 성경은 이방 여인 라합의 구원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11장 31절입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또한 비근한 예로 마가복음 7장 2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고 그 원칙을 말씀하셨지만 이방인이었던 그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그녀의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만큼 저는 로마서 2장 14절에서 15절을 복음 이전 시대 이방인들에게는 구원이 없다는 의미로 우선적으로 해석하면서도 그럼에도 그 어떤 예외적인 섭리, 곧 특별 섭리가 단 하나도 없다고 단정짓지는 않으려고 합니다. 동시에 그 가운데 저는 성경 전체에 나타난 하나님의 성품과 섭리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믿음을 고수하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지 시대와 민족과 환경을 잘못 만났다고 해서 한 영혼도 억울하게 심판받고 멸망당하는 일을 선하신 하나님께서 절대 허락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실례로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들도 잘 생각해보면 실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 이전 시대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성령으로 거듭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유대인들이 다 불순종하다가 멸망받고 지옥에 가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시고 그들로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신명기 30장 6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아울러 그들이 범죄할 때는 속죄 제사를 통해서 비록 완전한 예수님의 대속에 비하면 불완전한 그림자이고 예표이긴 하지만 죄사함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비록 완전하지는 않지만 중심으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 대한 자신의 믿음이 진실한 것임을 증명한 사람들은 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로서 예수님 안에서 부활을 기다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끝으로 이건 정말 제 개인적인 주관이긴 하지만 불신자분들 중에도 웬만한 신자들보다도 더 진실하고 정직하고 선한 것 같은 사람들을 아주 간혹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사람의 숨은 마음과 생각까지 다 알 수는 없고 또 그런 사람이 거듭남에 상응하는 그런 거룩함을 가졌다고 말하는 것도 아니지만 그럼에도 외식이나 가식처럼 보이지 않고 정말 착해 보이는 사람들도 예외적으로 보게 됩니다. 결국 제가 말씀드리는 요지는 우리가 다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이 단지 시대를 잘못하고 났다는 이유로 구원에 있어 불리하게 작용하도록 그대로 내버려 두시지는 않으셨다고 저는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혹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만일 그런 사람들이 복음 시대에 태어났더라면 누가 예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섬겼을지 하나님께서 미리 다 아시고 구원하셨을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물론 당연히 이러한 견해를 그대로 수용할 수는 없지만 어쩌면 시대에 맞는 하나님의 선하신 특별 섭리가 존재할 수도 있었다는 가능성만큼은 저 역시 열어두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도 억울하게 멸망당하도록 하지 않으실 만큼 선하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 대신에 혹시나 해서 이 가운데 한 가지 명확하게 해야 할 점이 있다고 꼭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지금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부활하신 복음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런 만큼 지금 이 시대는 예수님을 안 믿더라도 예를 들어 양심대로 살면 구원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례로 구약에는 하나님을 믿는 가운데 그 믿음이 참된 것임을 율법에 대한 순종을 통해 증명함으로써 구원을 얻었습니다. 즉 예수님 안에서 부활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비록 그 순종이 당연히 완전할 수는 없지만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신 후에는 더 이상 구약식의 믿음은 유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따라서 그 예수님을 거절하고 구약식의 믿음을 고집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을 거절하는 것이며 동시에 하나님을 거절하는 것이 되고 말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보내신 아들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그 아들을 믿지 않는 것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3장 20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또 요한복음 12장 44절에서 45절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지금은 복음 시대에 맞는 그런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올바르게 반응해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아울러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끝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복음 이전 시대의 영혼들을 걱정할 게 아니라 복음 시대의 나를 걱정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 시대에 믿지 않는 가족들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걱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 시대에 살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전혀 복음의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수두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감히 정중하게 질문을 드리자면 혹시 여러분께서는 복음 시대의 특권을 잘 누리고 계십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복음을 믿고서 그 복음에 걸맞은 삶을 살고 계십니까? 보통 복음에 대해 생각할 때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만이고 삶은 아무래도 상관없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제가 주님 안에서 그런 사람들을 향해 담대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런 사람들은 복음을 다시 전해들어야 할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이나 거짓 교사들한테 복음을 잘못 전해 들었거나 아니면 제대로 된 복음을 들었는데 어느 순간 욕심이 잉태하여 스스로 미혹되었거나 둘 중 하나일 것입니다. 복음은 거짓 선지자들, 곧 가짜 목회자들이 전하는 것 말고 예수님과 사도들이 전해주신 것이 진짜 복음입니다. 그리고 과연 예수님과 사도들이 복음의 특권만 강조하셨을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옛 언약이나 새 언약이나 특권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언약 백성으로서의 의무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시스템이 똑같습니다. 저는 이 시대의 가장 큰 미혹 중 하나가 복음 안에는 특권만 있다고 생각하는 것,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 미혹 때문에 수많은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지옥으로 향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무율법 시대가 아닙니다. 복음이 요구하는 참된 믿음은 율법을 온전케 하고 완성합니다. 만일 그런 것이 아니라면 예수님께서 무엇 때문에 율법을 완전케 하러 오셨을까요? 또 무엇 때문에 새 계명을 주셨을까요? 또 무엇 때문에 사도 바울은 사랑은 율법을 완성한다고 말씀했을까요? 또 바울은 무엇 때문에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라고 말했을까요? 또 무엇 때문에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이신칭의를 선언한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다고 말했을까요? 또 바울은 무엇 때문에 그리스도의 율법을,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고 그의 성도들에게 명령했을까요? 또 사도 야고보는 무엇 때문에 율법을 듣고 잊어버리지 말고 실천해야 한다고 말했을까요? 또 사도 요한은 무엇 때문에 성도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라고 했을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께서는 과연 무엇 때문에 산상수훈의 결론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며 경고하셨던 것일까요? 마태복음 7장 21절 그리고 23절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러분, 불법이 성립하려면 법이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이 말씀과 앞선 그 모든 말씀들은 오늘날에도 지켜야 할 법이 있다는 것을 밝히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대로 비록 완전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서 때로는 우발적으로, 때로는 부지중에, 또 때로는 거센 유혹에 굴복해서 죄를 짓기도 하지만 또 심지어 어떤 기간에는 일시적으로 습관적인 죄에 빠질 때도 있지만 다시금 재빨리 일어나서 회개하고 중심으로 순종하는 사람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만이 자신의 믿음이 참되고 진실한 것임을 증명해 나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과 신약 성경에서 진짜 믿음과 가짜 믿음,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유일한 기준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 바로 이것뿐이라는 것입니다. 제 말이 조금이라도 의심되신다면 바로 이 관점 하나로만 성경을 한번 작정하고 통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 말이 틀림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아시게 될 것입니다. 물론 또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대로 당연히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고 천국에 갑니다. 하지만 그 믿음에는 책임도 따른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의무나 책임도 없는 그런 쌍방간의 언약은, 그런 언약 관계는 이 세상이나 저 세상이나 애초에 존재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만왕의 왕이시고 우리는 그 구원의 은혜의 빚진 자로서 그 왕께 복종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율법이고 계명인 것입니다. 이러한 의무를 저버리는 사람들은 가짜 믿음이고 언약 관계에 있지 않다는 것이 구약과 신약을 관통하는 진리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 복음 안에 있는 자기 자신의 영혼을 생각하시고 또 복음 시대를 살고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과 영혼들을 걱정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복음의 시대에 태어났으면서도 이 복음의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일이 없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른 구원론 안에서 바른 믿음을 통해 생명의 좁은 길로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래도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대신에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